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여러분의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도록, 아니 지금부터 여러분의 꿈에 한 걸음씩 더 가까워지도록 서포트하고 함께 교육으로 성장하고 있는 김동원 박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내용은 바로 이 디지털 전환 학습 도구인 슬리드인데요. 디지털 전환 교육원은 이 슬리드의 공인교육기관으로서 슬리드를 함께 교육하고 나누고, 저는 이 디지털 전환 교육원의 원장이자 슬리드 마스터인 김동원 박사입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내용은 바로 이 디지털 전환 학습 도구인 슬리드인데요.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뭔가 도전하고 싶은 목표를 위해서 열정과 그리고 도전 그리고 성취를 해보신 경험이 지금 가장 최근에 있으신가요? 아니면 지금도 누군가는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고 또 성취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실 겁니다. 자, 이때 항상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누군가는 성공을 하고 누군가는 똑같은 일을 했지만 좌절을 합니다. 도대체 이런 일들이 왜 벌어질까요? 이랬을 때 저는 누군가의 성공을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누군가 성공을 이루어내는 사람들은 바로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업무 또는 학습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일과 학습의 고수들이죠. 그랬더니 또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고수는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글쎄요, 고수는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그럴까요? 제가 느낌표가 아니라 물음표를 찍어 놓은 이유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제 믿음은 지금 AI 시대인 지금의 시대는 고수는 고수라서 도구를 탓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요. 고수들은 이미 본인들의 업무와 학습에 맞는 최적의 도구를 가지고 있다. 즉 고수는 다른 도구를 쓰는 것이 아니라 본인에게 가장 맞고 그리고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도구를 사용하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도구 중에 하나, 그러한 고수들의 도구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슬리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슬리드를 보게 되면은 이 슬리드는 온라인, 인터넷 또는 오프라인, 컴퓨터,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을 가리지 않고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고 업무와 학습을 위해서 여러분의 자료를 만들고 AI를 활용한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 고수들의 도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슬리드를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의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자, 슬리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효과적인 학습 그리고 업무를 위한 이 슬리드를 시작하기 위해서 슬리드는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를 멤버십을 만든다 또는 계정을 만든다, 어카운트를 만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슬리드 회원가입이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도록 하고요. 이 슬리드 회원가입을 위해서 세 가지 방법이 현재 있는데, 첫 번째로 이 google 계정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google 계정으로 바로 로그인을 하시거나 또는 애플 계정, 아이폰 등과 같은 애플 아이디를 갖고 있다라면 아이폰에서 사용하는 그런 애플 계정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추가로 여러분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업무용 또는 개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메일 계정을 통해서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슬리드에서는 크게 이 세 가지, google 계정으로 로그인, 애플 계정으로 로그인 또는 사용자의 이메일을 사용해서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슬리드 회원 가입을 위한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oogle 크롬을 하나 실행시켜 주시고요. google 크롬 검색창에 영어로 슬리드 또는 한글로 슬리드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슬리드 또는 한글로 슬리드라고 검색을 해주시게 되면 슬리드 홈페이지가 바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슬리드 홈페이지 바로 가기를 클릭해서 슬리드 홈페이지를 방문하실 수도 있고, 주소 표시줄에 home.slid.cc를 입력해서 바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클릭을 해서 슬리드 홈페이지를 방문을 했고요. 슬리드를 처음 시작하신다면 오른쪽 상단, 우측 상단 위에 보시게 되면 지금 시작하기 그리고 로그인 두 개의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신다면 지금 시작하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슬리드에 가입하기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google로 가입하기, 그리고 애플 계정으로 가입하기, 또는 사용하고 있는 이메일로 인증코드를 받아서 가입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google 계정으로 가입하기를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google 크롬에 로그인이 되어 있다면 지금처럼 google 로그인된 계정을 선택해 주시게 되면 특별한 가입 절차 없이 바로 슬리드에 가입이 됩니다. 해당 창에 나타나는 메뉴는 잠시 닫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하신다면 스텝을 하나씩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해당 탭을 닫고 다시 창을 로그인을 클릭하게 되면은 조금 전에 이미 가입이 됐기 때문에 바로 로그인이 됩니다. 여기서 생년월일과 전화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저장하기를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가 됩니다. 슬리드 내 노트함 페이지에서 한 가지 팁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오른쪽 상단, 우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 별표 마크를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 별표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슬리드를 북마크 할 수 있는데요. 해당 내용은 저는 그냥 한글로 슬리드로 입력을 하게 되고 그리고 폴더는 북마크 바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리드와 그리고 북마크 바, 즉 바로가기 이름은 슬리드로 해두었고요. 폴더 이름은 북마크 바로 했습니다. 이후에 완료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google 크롬 북마크 바에 슬리드 북마크 바로가기가 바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후에 새 탭을 클릭 후에도 해당 북마크를 클릭해 주게 되면 바로 슬리드 화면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슬리드 가입하기와 그리고 슬리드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팁을 하나 같이 함께 다루어 봤습니다. 네, 슬리드 회원가입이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슬리드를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슬리드 사용을 시작하려면은 먼저 확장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슬리드 웹 버전에서도 슬리드를 사용할 수 있고 또한 PC 등과 같은 PC 버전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그리고 다양한 스마트 기기, 안드로이드 또는 iOS, 애플의 iOS 기기에서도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저와 함께하는 기본 과정에서는 슬리드 확장 프로그램, 즉 웹 버전, 웹 브라우저를 이용한 내용을 한번 다루어 보도록 할 거고요. 슬리드의 경우는 위에 보시는 로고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google 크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그리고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 모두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본 과정에서 저와 함께 하는 내용에서는 그 예로 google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이버 웨일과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역시 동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google 크롬을 기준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ogle 크롬 창을 하나 띄워주시고요. 앞에서 만들어 두었던 저는 슬리드 바로가기를 사용해서 슬리드 내노트한 페이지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여기서 슬리드 웹브라우저에 대한 익스텐션을 바로 다운받을 수도 있지만 저와 같이 함께 하실 때는 왼쪽 상단 설정 메뉴입니다. 설정 메뉴를 클릭해 주시고 다시 해당 메뉴 왼쪽에 위치한 설정을 한번 다시 클릭해 주세요. 현재 저는 google 크롬을 사용해서 크롬에 추가하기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앱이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라고 하면은 설정 메뉴에 가보시면 엣지에 추가하기 라고 나타나게 되고요. 사용하시는 웹브라우저가 네이버 웨일이라면 웨일에 추가하기 라고 나타나게 됩니다. 설정 버튼을 클릭해서 설정에 가시게 되면 현재 사용 중인 웹브라우저에 해당하는 웹 익스텐션을 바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크롬에 추가하기를 선택해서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에 추가하기를 클릭하게 되면 크롬 웹스토어가 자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에 위치한 크롬에 추가를 선택해 주시게 되면 웹 익스텐션을 설치할 수 있는 메뉴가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서 확장 프로그램 추가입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선택하게 되면 크롬에 자동으로 슬리드가 설치됩니다. 설치 가이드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해당 설치 가이드는 그냥 닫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설치 가이드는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게 되면 조금 전에는 크롬에 추가였지만 이제 크롬에서 삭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웹 익스텐션은 한 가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요. 오른쪽 상단입니다. 크롬 오른쪽 우측 상단에 가게 되면은 퍼즐 모양의 웹 익스텐션 관련된 확장 프로그램 관련 아이콘이 나타나게 됩니다. 해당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핀 모양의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슬리드 웹 익스텐션을 지금처럼 크롬에 고정해 두시면 됩니다. google 크롬에서 슬리드 웹 익스텐션을 설치하고 오른쪽 상단 확장 프로그램 관리에서 고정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네, 슬리드 확장 프로그램이 설치되었더라면 이어서 함께 알아볼 내용은 슬리드는 회원제도, 즉 멤버십 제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회원권에 대한 정보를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슬리드 회원권, 즉 나의 사용자 정보와 그리고 슬리드를 사용할 수 있는 기간 등을 알아볼 수 있는 슬리드 회원권 정보, 그리고 이어서 바로 공용 PC 등에서 내가 슬리드로 로그인이 되어 있다라면 다른 사람에게 정보가 노출되거나 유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슬리드에서 로그아웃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oogle 크롬을 하나 실행시켜 주시고요. 저는 북마크를 통해서 바로 슬리드 내 노트 한 페이지로 진입을 했고요. 왼쪽 상단입니다. 왼쪽 상단에 설정, 로그인 후에 설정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가장 먼저 있는 메뉴가 회원권입니다. 혹시 다른 메뉴에 있다면 회원권을 클릭해 주시고요. 회원권을 클릭하게 되면 현재 사용자가 사용 중인 회원권의 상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현재 저는 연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새 계정이라 14일 무료 체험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회원권이 만료가 되게 되면 지금처럼 현재 사용 중인 회원권이 없다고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등을 별도로 가입해서 사용 중이시라면 현재 사용 중인 프리미엄 사용권과 그리고 기간이 나타나게 됩니다. 현재 사용 중인 회원권과 사용 기한을 내 회원권, 즉 회원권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현재 사용 중인 PC가 개인 PC가 아닌 공용 PC라면 설정, 왼쪽에 있는 설정 메뉴를 클릭해 주시고요. 회원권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내 정보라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정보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오른쪽 아래 로그아웃 메뉴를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 메뉴를 클릭해서 슬리드에서 로그아웃 할 수 있습니다. 슬리드에 로그인해서 내 회원권 정보를 확인하고 그리고 공용 PC 등에서 로그아웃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네, 이제 슬리드를 사용할 모든 준비가 거의 마무리되었고요. 자, 보다 효과적으로 슬리드를 사용하기 전에 슬리드 사용을 위한 슬리드 노트로 진행하기 위한 간단한 몇 가지 설정과 팁의 개념으로 항상 새 탭에서 열기와 이제 슬리드 노트를 바로 어떻게 시작하는지, 동영상 노트를 슬리드에서 어떻게 시작하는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oogle 크롬 창을 하나 실행시켜 주시고요. 저는 슬리드 북마크 된 슬리드 북마크를 선택해서 바로 슬리드 화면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리드 노트를 시작하기 전에 해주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왼쪽 설정입니다. 설정 가셔서 다시 설정 메뉴에 가보시게 되면 현재 유튜브 처음 여러분들이 슬리드 시작했을 때 슬리드 바로가기 버튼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슬리드 유튜브 동영상 토클키가 활성화되었는지 확인하시고요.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라면 마우스로 클릭해서 해당 슬리드 바로가기 버튼 보이기를 활성화 시켜 주셔야 됩니다. 또는 이보다 좀 더 쉬운 방법은 우측 상단 슬리드 확장 프로그램 웹 익스텐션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여기에 슬리드 바로가기 버튼 보이기 메뉴를 토클키로 선택해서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 시킬 수 있습니다. 해당 설정이 마무리가 됐다라면 유튜브 사이트를 방문했고요. 자, 여기서 뉴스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플레이 되면은 오른쪽 하단에 슬리드 노트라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당 메뉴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토클키 유튜브 동영상에서 슬리드 바로가기 버튼 보이기가 만약 비활성화되어 있다면 지금처럼 나타나지 않습니다. 해당 메뉴를 활성화시켜서 슬리드 바로가기 버튼을 활성화시켜 주셔야 됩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바로 슬리드 노트 작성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러한 슬리드 노트는 유튜브뿐만 아니라 네이버 TV 등에서도 나타나게 되는데요. 네이버 TV의 하나의 영상을 제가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TV에서는 오른쪽 하단에 나타나지 않고요. 영상 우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 지금처럼 슬리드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아이콘을 클릭해 주게 되면 유튜브에서 실행됐던 것과 같이 왼쪽에 동영상 영역 그리고 노트 작성 영역이 나타나는 슬리드 노트 작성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슬리드 노트를 시작하기 위해서 설정 버튼, 설정, 그리고 바로가기 버튼을 활성화시키는 두 가지 방법, 그리고 동영상 노트를 시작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봤고요. 여기서 한 가지 좀 추가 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아이콘이죠. 오른쪽 상단 슬리드 확장 프로그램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더보기 메뉴를 클릭해서 항상 새 탭의 열기 메뉴를 활성화시켜 주시면 다양한 노트를 작성할 때 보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항상 새 탭에서 열기를 선택해 두시게 되면 가끔 동영상이 별도의 창에 팝업으로 나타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슬리드 하세요.